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L자형 반도체 벨트를 완성을 해서 반도체 생태계를 조성을 해 나가는 기틀을 닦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교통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열중을 할 생각입니다. 반도체 고속도로 건설, 국지도 오십칠 호선 연결, 확장, 경강선 연장 등 반도체 발전을 촉진할 교통망 확충에 올해에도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반도체 고속도로를 건설하게 되면 이 일대 삼십오만 제곱미터를 새롭게 개발해서 반도체 소부장 기업 등이 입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벨트 산업 입지 기본계획을 수립해서 유망한 소부장 기업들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업들이 용인에 많이 입주할 수 있도록 인허가에 있어서 좀 더 신속성을 기하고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생각이고, 산업단지 용적률 특례를 적용을 해서 용적률을 최대 일 점 사 배까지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고등학교 건설을 위해서, 신설을 위해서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우리 관내 대학의 반도체 계약학과 개설 시에서도 지원을 하고 미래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공업용수 일 차 확보는 이루어졌습니다. 이 차 용수 확보를 해야 되는데 추진해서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억 원 규모의 용인 벤처 창업 투자 펀드를 조성을 해서 스타트업과 중소기업 투자 선순환을 이루도록 하고 관내 창업기업의 발굴과 성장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경강선 연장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할 것이고요. 동백 신봉간 경전철 노선 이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지하철 삼 호선 연장을 위해서 네 개 도시 시장들이 좀 합심해서 노력을 하자. 올해 초에 경기도 지사님과 이야기를 할 생각입니다. 관건인 차량기지 확보 문제는 원만히 잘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당선 연장 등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된 사업도 화성, 오산 등과 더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속도를 낼 수 있도록, 지난해 십일월 경기도 용인 플랫폼시티 광역교통개선 대책이 국토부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의 고속도로가 또 생기게 되는데 우리 용인역 주변에 환승 정류장을 만들도록 할 생각이고, 고속도로 상부에는 보행자 다리를 연결을 해서 지티엑스에서 고속도로 물론 버스와 지하철을 편안하게 갈아탈 수 있도록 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대중교통 소외 지역의 이동권을 높이기 위해서 행복택시를 활성화를 하겠습니다. 용인 공영버스 터미널 재건축도 차질 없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해 시월 우리 용인특례시는 환경부의 환경교육도시로 지정됐습니다. 용인특례시가 환경친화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죽전동에 탄천환경교육센터를 개관을 하고 생활 속의 환경교육 실천, 환경 생태학교 육성 등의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용인 에코타운 생활자원 회수센터 등 자원순환 기초시설도 확충을 해 나가겠습니다. 삼가동 미르스타디움 일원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반다비 체육센터 건립을 추진을 할 것이고요. 상현동 일원에 다목적 체육관과 실내 수영장을 갖춘 스포츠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이동읍 축구장, 동백 농구장 등 도심 생활체육시설 확충에도 좀 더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우리 용인 특례시가 국비 지원을 받는 스마트 관광 거점 도시로 지정될 수 있도록 하고 관광 콘텐츠를 좀 더 다양하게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민선 팔 기는 반도체 중심 도시 건설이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경기가 매우 안 좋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과 계획이 있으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도체 경기에 대해서 저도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또 호황의 시기는 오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럴 때일수록 또 투자를 해야 된다. 그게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우리 또 용인과 평택에 각각 오백억 원 지원하기로 한 것도 우리 용인의 반도체 역량을 키워나가겠다는 중앙정부의 의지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고 발맞춰서 열심히 해나갈 생각입니다. 이제 반도체 관련 마스터 플랜을 골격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설명할 때가 뭐 올해 상반기 안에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반도체 경쟁력 강화위원회도 내부적으로는 구성이 된 상황인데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경우는 올 봄에 클러스터 조성 사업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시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용인 르네상스의 그림과 또 시민들께서 체험하고 공감할 수 있는 용인 르네상스의 이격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 좀 궁금하고요.
반도체와 첨단 산업 환경을 좀 더 좋게 만들어서 용인의 이 도시 경쟁력을 키워나가겠다. 그걸 하면서도 그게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가 용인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상대적으로는 우리가 문화예술 분야에 좀 부족한 점도 있고 생활체육에 대한 투자도 많이 하고 있지만 못 따라간단 말이죠. 시민들의 이 요구나 생각하는 바에. 르네상스는 단순히 문화부흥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원래는 재창조라는 뜻입니다. 곳곳이 좀 업그레이드가 되고 변화와 발전이 돼야 되겠다. 한정된 예산을 가지고 이제 우선순위를 가릴 수밖에 없는데 한 해 예산 가지고 한꺼번에 많은 걸 발전시키고 업그레이드 시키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 순차적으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다.
플랫폼 시티 일조 칠백팔십사억 광역교통 개선 대책 국토부 통과가 일 위로 선정이 됐습니다. 일, 이 위로 선정됐는데요. 이에 대한 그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대한 용인시의 노력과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국토교통부가 생각한 것보다 한 이천오백억, 육백억 이렇게 늘렸거든요. 이십삼 호선이죠, 국지도. 지하 구간은 좀 더 길게 가져갈 수가 있게 됐고, 플랫폼 시티는 지금 보상을 이제 하기 시작을 했는데 레고랜드 사태 때문에 채권 시장이 워낙에 큰 동요가 있었는데 그런 걱정이 없는 건 아닙니다. 경기도시공사하고 잘 계속 협조 체계를 구축을 해서 좀 더 속도를 내서 차질이 없이 진행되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그 반도체 에이아이 고등학교 신설, 대학 내 계약학과 신개설, 교육청 혹은 교육부와의 어떤 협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부분들인 것 같은데 지적사항 좀 부탁드리고,
어느 위치에 어떻게 하겠다, 이거는 이야기할 단계는 아니고 올 상반기에 아마 마이스터고를 교육부에서 선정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고등학교가 세워지면 졸업하는 학생들 취업 문제까지도 좀 논의를 하고 있다. 대학의 이제 계약학과 개설은 사실은 대학이 주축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 대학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단국대하고 명지대는 올해 반도체 학부에서 반도체 관련 학과 학생 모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이 차 용수 확보 문제가 또 좀 이슈가 돼 있는가 봅니다. 이게 이 차 용수 확보에 좀 발빠르게 나서겠다라는 거는 어떤 내용인 건지.
우리가 이제 일 차로 확보한 그 용수 가지고는 그 이제 클러스터 지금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클린룸도 생기고 테스트 베드도 이제 생기는 것까지 다 염두에 두고 용수를 더 확보하겠다는 겁니다.
올해 법인세 일 퍼센트 인하, 부동산 경기 하락, 삼성전자 등 영업이익 감소로 세수가 좀 줄어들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예상하시고 하시고 세수 확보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실지 궁금합니다.
본청을 비롯한 공공시설 좀 절약 좀 하자고 해서 난방 온도도 좀 낮추고 조명도 덜 밝게 이렇게 노력을 해나가는 가운데 세수 추계를 지금 상황에서 뭐 정확히 하기는 어렵지만 좀 상당한 규모의 세입이 줄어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한 이천억 원가량. 그 돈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이제 뭐 예산 책정도 하고 낭비성 예산은 이제 좀, 좀 치웠고요. 어, 예산을 효율적으로 써야 되겠다.
시장님은 이제 국회의원도 하셨고 그래서 의회 관계나 이런 부분에서 스무스하게 잘 넘어온 걸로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의회와 그래도 좀 소통도 하고 또 협력 관계를 모색을 해서 비교적 순탄하게 왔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예산안 처리 과정에서 상임위에서 잘린 것들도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한 오십육억 정도 삭감이 됐는데 또 삭감된 것 가운데 꼭 필요한 사업들은 또 시의회하고 좀 더 대화를 해서 추경을 통해서 또 반영을 하면 되겠다. 우리 청사 공공시설을 정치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는데 쓰겠다고 한 조례에 대해서 제가 재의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어, 저는 그 분명합니다. 우리 청사를 어, 시민을 위한 곳으로 활용이 돼야지 여러 가지 의도를 가진 정치 홍보 선전장으로 만들 수는 없다. 입장을 단호하게 냈습니다. 우리 시민의 눈치를 좀 보시기 바란다. 민주당의 국회의원 눈치 보지 마시고 시의 이 공공시설 관리 책임을 맡고 있는 저로서 허용을 하지 않을 생각이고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다.